자, 오늘 제목이 뭡니까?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자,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이게 전부 다죠. 전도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하면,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뭡니까? <clears throat> 누구를 찾는 거예요? 네, 전도자를 찾는 거죠. 그렇죠? 누구를 찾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누구를 찾는 거예요? 말씀의 사람을 찾는 거죠. 누구를 찾는 겁니까? 복음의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가진 전도자를 찾는 거죠. 그러면 정말로 현장에 이런 사람이 있느냐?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그런 줄 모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복음을 가지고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다면 반드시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기도 속에 있다면 기도의 사람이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말씀의 사람이 맞다면 말씀을 따라 인도받는 사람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안 되고, 내가 만약에 생명이 있다면 생명 가진 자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생명 받을 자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근데 내가 없으면, 내게 없으면 할 수 없어요. 내게 없으면 못 찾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자, 마약하는 사람은 기가 막히게 찾습니다. 뭐 하는 사람이요? 마약하는 사람, 마약을 원하는 사람. 심지어 마약을 파는 사람까지도 원합니다. 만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도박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희한하게 찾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 기가 막힌 게 뭐냐면 동성애 하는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찾아요. 자기들끼리는 알아요. 어디 가면 되고 누구를 만나면 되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요. 그렇죠. 그러면 진짜 우리가 전도 속에 있다면 반드시 만납니다. 누구를요? 전도할 사람을 만납니다. 전도 속에 있는 사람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전도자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거의 어디에 쌓여 있느냐, 거의 어디에 묶여 있느냐, 상처에 묶여 있어요. 그리고요, 거의 상처에 쌓여 있어요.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잖아요. 근데 이 사람 자기가 몰랐어요. 그렇죠. 근데 어부였어. 생활에 찌들어 살았어요. 늘 뭡니까? 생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예, 배를 타고 고기를 낚으러 가야 되는 거예요. 의식주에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데 묶여 있는 거예요. 자기가 누군지를 몰랐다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한 겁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 말에 베드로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갔다. 자기를 찾은 거예요. 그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를 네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다시 말하면 너는 요한의 아들인데, 너는 정말로 뱃사람인데, 너는 정말로 갈릴리 사람인데, 너는 정말로 거기 있는 사람인데, 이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너를 은혜를 주셨고 너는 베드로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 세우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묶으면 내가 묶고 네가 풀면 내가 풀 것이다. 이게 자체가 여러분 베드로가 누군지 몰랐을 뿐이지 복음을 제대로 받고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이게 자기가 완전히 누군지를 발견한 거야. 그래서 내 주위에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진짜 붙입니다. 예, 흑암에 둘려 있습니다. 예, 아픔, 질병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죠? 가정 문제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흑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큰 문제와 사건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에 묶여 있습니다. 그 사람들 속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비하신 전도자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상태가 그래서 너무 중요해요. 이 사람들을 찾아 확립시키고 파송하는 것이다. 예, 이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다락방은 여러분 한 영혼을 막 양육하는 게 아니에요. 다락방은 이런 사람이 걸려들도록 어장을 칩니다. 예, 다락방은 이 사람들이 걸려들도록 뭡니까? 그물을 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다락방은 이 사람들이 걸려들도록, 예, 낚싯대를 미끼를 던집니다. 왜? 이 사람들은 말씀이 들을 때 반응한, 말씀이 꼭 필요한 상태가 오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올 때 이 답을 줄 수 있는 뭐가 필요하냐? 나의 영적 시스템. 또 뭐가 필요합니까? 내 지금 이 현장의 전도 시스템, 여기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여러분 준비하고 있으면 하나님 반드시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전도자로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꼭 붙이게 돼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것도 아니에요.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 진짜 하나님은 완전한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가지고 현장을 정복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가 전도하지? 이런 고민할 필요 없어요. 얼마든지 보일 수 있어요. 정말로 사업하는 사람들은요, 어디 가서 사업하지? 이런 생각 안 해요. 왜냐? 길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렇죠. 진짜 사업하는 사람은 내가 뭘 팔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시대 흐름 속에 지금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정말로 여러분 이게 뭐랄까 세상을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게 어떻게 살아야 되지? 고민 안 합니다. 왜죠? 진짜 뭐가 내게 있는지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복음을 가지고 있고 기도 속에 있고 전도의 축복 속에 있다면 하나님 반드시 붙입니다. 누구를요? 전도할 사람을 붙입니다. 전도할 사람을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들은요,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방황하지도 않습니다. 갈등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들은 정말로 복음과 전도에 올인합니다. 이걸 찾아야 돼요. 이런 사람들이 예비되어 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정말로 현장에 지금도 있다. 이런 사람들이 버려진 것처럼 보이고 흩어진 것처럼 보이고 방치된 것처럼 보이고 또 뭡니까? 예, 아무것도 아닌 무능력한 것처럼 보이고 또 가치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괜찮아요. 말씀이면 돼요. 말씀만 받으면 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기도 속에 있다면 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전도 속에 있으면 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비밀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서두른다는 말은요, 뭔가 모르게 조급하다는 얘기예요. 조급한 뭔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게으르다는 말은 인도를 못 받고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지금 시간표를 못 받고 있다, 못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기도 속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뭔가 모르게 잘해보려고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언약 붙잡고 지금의 내 지금 형편과 지금의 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따라갈 수 있는 기도 속에 있는 사람. 그리고 뭡니까? 야망 필요 없습니다. 동기 필요 없습니다. 왜 그렇죠? 그거는 반드시 실패할 걸 알기 때문에. 복음은요, 야망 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동기 갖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정말로 전도는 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지 그 사람을 통해 뭘 얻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부터가 무너지고 실패하는 거예요. 복음은 정말로 뭡니까? 생명운동 일어나는 것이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정말 시대적인 전도운동을 하는 거지 야망 가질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의 능력을 모르는 자. 그렇죠? 예수님의 능력을 모르는 자. 그러면 전도할 수가 없어요. 왜? 귀신과 못 붙어요. 내 속에 두려움도 못 이겨요. 불안도 못 이겨요. 심지어 뭡니까? 찾아오는 환경, 문제, 사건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을 실제로 체험한 상태여야 돼요. 이래야 보입니다. 안 그러면 보이지 않습니다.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것이다. 그러면 실제로 이것이 맞다면 이 일을 제대로 한 최고의 교과서가 뭐냐? 증거가 뭐냐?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적 전도운동을 하는 게 그게 다락방 운동. 그래서 초대교회를 통해서 250년 만에 로마가 복음되었듯이 이 말세의 시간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뭐 할 거냐? 사도행전적 전도운동의 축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꼭 기도하셔야 돼요. 다섯 시스템. 하나님 말씀 운동할 수 있도록 다락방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렇죠? 그래서 그게 계속 밀려와야 돼요. 근데 어떻게 밀려옵니까? 한 사람이면 됩니다. 한 사람. 문 역할을 하는 한 사람이면 돼요. 그 사람이 찾아진다면 끝난 겁니다. 팀 사역의 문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그 속에서 진짜 인생 다 얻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복음의 답을 낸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미션의 축복 누리면 돼요. 정말로 올바른 삶을 살도록. 올바른 삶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현장에서 생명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로 삶에서 누려지는 사람이라면 된 겁니다. 그게 치유의 치유입니다. 치유. 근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회복하도록 미션홈. 그 다음 뭡니까? 현장에 흑암을 꺾는 지교회. 생명운동 나는 지교, 전도운동 일어나는 지교회. 이 네 개 전문교회. 직장인들은 실제로 현장에서 올바른 복음운동 일어나고 이런 시스템이 정말로 세워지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여러분 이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으로 훈련을 받고, 그래서 이번에 그 통신신학원 여러분 기도하시고 인도받으시기를 바라고, 통신신학원 보니까 13주인가 그래요. 인도받으시고. 그래서 통신신학원을 통해서 여러분 메시지 녹취하고 실제적으로 뭡니까? 강의를 제대로 듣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중심, 마음, 또 뭡니까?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이 전도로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그 축복을 제대로 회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기도가 꼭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응답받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가지고 있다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1번에 보면 뭐라 나옵니까? 예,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만이 유일한 길이다. 다락방 운동은 결국 이거 하는 겁니다. 현장에 다락방을 펼치고 팀 사역을 하고 미션홈을 세우고 그다음 뭡니까? 지교를 세워서 전도운동 하는데 결국은 뭡니까? 그런 시스템을 세워서 이 하나님의 사람, 전도하는 사람, 영적 서밋, 이게 전부 전도입니다. 예, 기능 서밋, 이게 전부 전도예요. 그러니까 전도의 일꾼을 찾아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 유일합니다. 그 사람들만 내가 10명 모여도 되죠. 전도의 마음 담은 10명만 모여도 됩니다. 그럼 응답받게 되죠. 그 전도자로 가는 겁니다. 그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 전도할 제자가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사역은 언제부터 시작됩니까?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돼요. 그래서 나를 부르셨구나. 이걸 깨달은 사람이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도 때문에 나를 부르셨구나. 예, 이게 여러분 답이 와야 돼. 아, 전도 때문에 나를 이렇게 만드셨구나. 아, 전도 때문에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셨구나. 아, 전도 때문에 우리 가정은 이렇구나. 전도 때문에 우리의 자녀는 이렇구나. 이게 전도의 답이 딱 나버리면 돼. 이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영세전에 부르셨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 뭡니까? 우리 주님의 목표는 뭡니까? 재림시까지 지속할 수 있는 전략. 그러니까 예수님의 전략은 재림할 때까지 지속할 수 있는, 재림하실 때까지 지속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 지속할 수 있는 계획이 뭡니까? 계속 제자 운동한 거예요. 계속. 그래서 예수님은 함께 있으면서 뭡니까? 그 비밀을 제대로 깨달은 제자들이 또 제자를 낳고 또 제자를 낳고 이러면서 전도운동이 멈추지 않고 갈 수 있는 전략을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뭐죠? 서두르지 않으셨고 게으르시도 않으셨어요. 이게 가장 적당한 게 가장 어려운 건데 요 성령의 인도 시간표를 보고 요 성령의 인도를 놓치지 않으셨어요. 그거 믿으셔야 돼요. 내가 어떻게 보면 성령 인도 받지 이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 완전하고 완벽하고 정확하게 내 인생을 지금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와요. 이게 믿어져요. 내가 하는 이 일에 하나님은 완벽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절대 서두를 필요도 없고 절대 게으를 필요도 없다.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일을 시키실 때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네 번째는 뭡니까? 배우기를 열망하는 자들을 부르셨어요. 이게 기가 막힌 겁니다. 말씀에 사모하는 사람 부르셨다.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지기를 원하는 사람을 부르셨다. 그럼 이게 축복이죠. 말씀 듣기를 원하는 사람을 부르셨다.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 이런 비밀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런 사람이 지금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준비된 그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요 사람을 통하여 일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어요. 참 감사한 게 그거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뭔가 굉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여기 관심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진짜 버려진 것 같고 정말로 여러분 상처에 묶인 것 같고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 복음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다. 개인과 소수에게 뭐 하셨어요? 집중하셨어요. 이게 비밀이에요. 개인과 소수에게 집중되어져. 그래서 예수님은 두 가지 하셨습니다. 한쪽에서는 페스티벌을 하고 한쪽에서는 소수 집중을 하고. 그렇죠. 오병이어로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예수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12 제자가 이게 왜 일어났는지 눈을 뜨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을 불러 모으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주님의 관심은 소수에 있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하고 여러분 모든 걸 회복하는데 실제 관심은 있느냐? 제자에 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비밀.
그래서 예수님 주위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병자도 고치고 뭡니까? 정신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보내고 다 합니다. 근데 예수님 관심 어디 있냐? 제자에게 가 있었어요. 요게 사역의 비밀이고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명 붙잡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진짜로 복음 필요하고 복음을 받고 복음에 반응하고 복음 전하고 싶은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요 사람들이 찾아져야 돼요. 요 사람들. 요 사람들이 찾아지면 사실은 끝나는 거죠. 여기에 분명한 답을 낸 사람이라면 반드시 성령인도 받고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왜 소수에 집중하고 왜 개인에게 집중하느냐? 이유는 이유가 있어요. 개인 변화 없으면 세상 못 살립니다. 무리가 각인 안 바뀌고, 쉽게 말하면 각인 안 바뀌고 현장을 못 살립니다. 그래서 각인 바꾸는 거예요. 각인. 개인 개인을 개인화시켜서 각인을 바꾸죠. 두 번째 뭡니까? 주님의 장중에 잡히지 않고는 세계변화 못 시킵니다. 다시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고 말씀에 사로잡히고 그리스도의 손에 사로잡히지 않고는 세계복음화 못한다고. 그런 사람이 나와야 돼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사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의 손에 완전히 잡혀있는 상태를 원하는 사람. 그리고 분명히 분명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렇죠. 정확하고 확실하고 분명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 만들어서 뭐하도록? 전도운동 하도록. 그래서 전생을 투자하셔서 딱 11명 남기셨어요. 그 예수님 방법이에요. 예수님은 그 11명 남기시고 70인 제자 남기셨어요. 여러분, 요 축복 꼭 누리셔야 돼요. 예수님은 전생을 투자해서 11명 남기셨어요. 그럼 우리는 몇 명 남겨야 돼요? 그리고 뭡니까? 대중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소홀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관심은 거기 있었어요. 근데 진짜 중심은 제자에게 가 있었죠. 요거를 제대로 아셔야 돼요. 그냥 우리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여기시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이 굉장한 문이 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정말로 여러분 이게 제대로 전도운동에 필요한 발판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제자운동 못합니다. 그 사람들을 챙길 줄 알아야 제자운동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 뭡니까? 엄청난 군중이 자극되었어요. 그래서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몰려다녔어요. 그리고 뭡니까? 주님의 전략을 이해하는 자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해버리면 답이 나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이해했습니다.
네, 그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바울이 가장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제대로 이해를 했어요. 참 희한하죠. 같이 있지도 않고 같이 밥도 먹지 않고 같이 동행하지도 않았는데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사도행전에 역사했던 그 성령이 지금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고 하시는 성령과 동일합니다. 우리 교회를 움직이신 주님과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뭡니까? 그 성령이 지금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겁낼 것도 없고 두려워할 것도 없고 망설일 것도 없고 또 뭡니까? 포기할 것도 없고 또 뭐죠? 뭔가 모르게 내 생각 사로잡힐 이유도 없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은 반드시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이 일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 속에 내가 있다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축복 누리시고 훈련시키는 방법 우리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역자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현장 살릴 수 있고 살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고 그리고 정말 현장을 살린 시스템이 세워져 그리고 하나님 이미 예비하신 이 땅에 올바른 만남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 주님 축복하셔서 정말 멈추지 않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전도운동이 지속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흐름과 대열과 역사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